핑크 뮬리.
네네.
아, 이쁘다.
제주도의 핑크 뮬리 때문에 관광객들이 많다 하잖아요.
아, 예, 예, 예.
그겁니다, 이게.
아, 설명 잘 하시네. 어찌 그리 잘 하십니까?
<laughs> 핑크 뮬리가 요즘 유행이고요.
예.
요즘 젊은 세대한테는 아주 핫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예. 아, 아, 이쁘다.
유튜브 하세요? 유튜브 뭐로 하세요?
행복도사입니다.
행복도사예.
행복도사.
어.
본인, 잠시만. 본인 나와도 돼요, 얼굴.
저요?
어.
공인이 아니라서 괜찮은데.
아, 오케이. 자.
<laughs> 대한민국 사람들 치면은요, 제가 나와요.
아따, 이쁘다. 예.
어, 안녕하십니까?
아.
이러면서.
아, 이거. 인상 좋으시네. 꽃도 이쁘고 멋있습니다.
아이고.
목련이에요.
조회수 많아요?
만, 한 이천 명 정도 됩니다.
마지막 날이라 그냥 오천 원씩 드려요.
오.
구독자, 구독자만.
네네.
목련.
와, 네.
목련이 목련 이런 거 있어요. 나무 안 보셨어요? 이런 거?
어.